예, 안녕하세요. 한국둘레길티비의 장둘레입니다. 네, 이번에 첫 방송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릴 길은 그 강화도에 있는 강화나들길, 그 중에서 제십오 코스 고려궁 성곽길입니다. 고려궁 성곽길은 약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돼서 한 네 시간 정도 걸을 수 있는 길이고요. 이렇게 그 고려산성 남문을 시작해서 남산 자락을 지나 국화리 공동묘지와 국화리 저수지, 그리고 북장대까지 이어져서 내려오는, 예, 아주 멋진 트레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남문 앞에 잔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발밤이라고 그 강화 나들길의 마스코트입니다. 예, 발밤발밤 걷는다라는 순 우리말에서 따온 발밤이고요. 오늘 걷는 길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강화 나들길 중에서도, 어, 다른 사람들이 추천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추천하는 코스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 걷는 트레일, 그 풍경을 굉장히 아름답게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자, 이 남문에서 남문의 성벽을 따라서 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실질적인 정식 코스는 이 남문에서 성벽을 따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남문 옆에 있는 그 구읍내 거리를 걷다가 남문의 약수터 방향으로 올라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제가 원하는 그런 코스보다는 첫 방송이다 보니까 정식 코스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구읍내를 걷다가 보시면은 이 말뚝으로 십오 코스 방면 화살표가 되어 있고요. 네, 선화골 약수터를 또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리본도 보이시죠? 이런 리본이 길마다 한 몇십 미터마다 또 전봇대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보통 트레킹을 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길을 잃으면 어떡하지? 산속에서 헤매면 어떡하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 강화나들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표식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큰 장점은 자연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런 도시 편의시설이라고 하겠죠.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도 느낄 수 있고 산도 느낄 수 있고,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높진 않고요. 그리고 뭐 여덟 시간, 열 시간이 걸리는 길 같은 경우도 없기 때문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선화골 약수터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화, 선화골 약수터에서 목을 축이고 이렇게 이제 옆에 선화골 옆으로 이어지는 산길로 올라갑니다. 갈림길이 이렇게 두 곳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헷갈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강화나들길이 아까 표식이 잘 되어 있다 하셨죠? 자, 이 좌측에 갈림길에 리본이 있나요? 안 보이죠? 우측의 갈림길에는요, 보입니다. 가볼까요? 지금 현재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세히 가보면은 이렇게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갈림길에서는 느낌으로 가지 마세요. 물론 이렇게 모든 길들이 사람이 다니는 길이긴 하지만 느낌으로 가다 보면은 정식 코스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되돌아오거나 아니면은 다시 합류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갈림길에서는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된다라는 거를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지도 혹은 표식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그 강화산성 성벽을 만나서 따라 걷고 있습니다. 이 성벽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은 남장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정식 코스는 아니에요. 십오 코스 정식 코스는 아니고요. 하지만 남장대는 십오 코스를 걸을 때 반드시 들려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까 남문에서 이 성벽을 따라서 쭉 남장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상당히 힘든 길이긴 하고요. 단 이제 십오 코스 같은 경우도 정식 코스로 진입을 하다 보면은 남장대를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갈림길이 있습니다. 이따 그쪽에서 남장대에서 보는 풍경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야, 혼자 이게 그냥 편하게 걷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신경을 써가면서 카메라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면서 걷는다는 게 은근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 성벽을 따라 걷다 보면은 이렇게 갈림길에 그 강화나들길 십오 코스 이 표지가 나타납니다. 그것에 따라서 맞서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끄트머리쯤에 화살표가 보이시죠? 길 중간에. 예, 그쪽에서 십오 코스로 진입하면 되겠고요. 쭉 남장대를 오르실 분들 계속 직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십오 코스로 가는 길이니까 네, 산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적한 숲길을 걸어서 청화동 약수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청화동 약수터는 남산 중턱에 있는 약수터고요. 예, 이제 지금 두 번째 만나는 약수터입니다. 이 약수터에서 만약에 물병 있으시다면 물을 이렇게 챙기시는 게 좋아요. 앞으로 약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는 물을 보충할 곳이 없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이런 숲 체험시설도 있고요. 그런 약수터 공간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서부터는 길이 두 개가 합쳐집니다. 십오 코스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고려궁 성곽길과 더불어서요. 강화도령 첫사랑길이란 코스 함께 합쳐집니다. 지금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자, 보이시죠? 강화도령 첫사랑길. 그 이렇게 남산에서 일정 구간을 십오 코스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 표지판을 보시면은 십오 코스는 무슨 색이죠? 네, 약간 좀 황갈, 아니, 황녹색 정도 되겠죠. 그리고 십사 코스 강화도령 첫사랑길은 핑크색입니다. 이 갈림길 표식을 잘 보셔야 돼요. 중간에 분명히 나뉘어지고요. 우리가 십사 코스로 들어설 경우에는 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좀 철종 외괄한, 철종 외괄한 그런 곳으로 도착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그쪽에서도 버스가 있긴 합니다만 강화 내륙 지역에 굉장히 그 교통편이 불편한 지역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십오 코스이기 때문에 핑크색을 피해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 숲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숲길을 지나쳐 왔습니다. 제가 아까 초입에 남장대를 꼭 구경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렇습니다. 이제 남장대로 가볼 텐데요. 산길을 올라다 보면 이렇게 남장대 방향 표시판이 있습니다. 길지 않기 때문에 금방 갈 수 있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남장대 표지판과 더불어서 국화리 공동묘지가 보이시죠? 네, 우리는 국화리 공동묘지로 갑니다. 밑에 보면 십오 코스로 남장대를 가리키고 있는데 사실은 예전에는 국화리 공동묘지가 방향이었어요. 가지고 남장대는 원하는 사람이 들릴 수 있는 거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그 직진해서 가게끔 분명히 되어 있죠. 일단은 정식 코스로 십오 코스에서 남장대를 들렸다 나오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가보죠. 여기서 약 한 이백 미터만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제초 작업이 한창이라 잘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남장대에서 보는 풍경인데요. 강화와 강화읍이 내려다 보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 성벽이 보이시죠? 옆으로 해서 밑으로 쫙 내려가 있는 저 끄트머리쯤에서 남문이 이어져 있습니다. 남문에서 바로 성벽을 따라 올라올 수 있다 했는데 굉장히 힘들고요. 어, 그 대신 시간은 확실히 단축이 되겠죠. 자, 강화읍 그리고 한강이 보이시고요. 그리고 한강 너머로는 김포죠. 그럼 강화와 김포, 이 작은 섬이 있고요. 그 위에 땅은 어디일까요? 북한입니다. 놀랍게도 북한 땅이 굉장히 가까이 한눈에 보이고요. 못 믿겠, 못 믿겠다 싶으시면은 그 네이버 지도 같은 걸 키셔서 현 위치를 확인해 보십시오. 정말로 이렇게 가까운 곳에 북한 땅이 있구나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럼 남장대를 잘 둘러봤고요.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장대에서 이렇게 다시 되돌아와서 국화리 공동묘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국화리 공동묘지는 보통 공동묘지라 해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수백, 수천 개의 봉분이 있는 그러한 대형 묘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수십 개의 그 봉분이 이렇게 있는 자그마한 묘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네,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길이 조금 좁아집니다. 무덤과 무덤 사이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요. 그런데 자칫 잘못해서 표식을 잃어버리고 직진을 하시다 보면은 지금 전방에 보이는 이 노적산까지 가시게 돼요. 예, 남산을 넘어서 노적산까지 가게 되는데 굉장히 <laughs> 그러면은 강화나들길은 포기해야 되는 <laughs> 그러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좌측은 길도 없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그 좌측이나 직진을 하지 마시고 중간 정도 가다 보면은 표지판, 리본이 있어요. 그쪽에서 반드시 그 국화리 저수지 방향으로 빠져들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볼까요?
이쪽 어디매일 텐데, 아, 이쪽이 아닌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으쌰. 길이 상당히 좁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또 미끄럽기도 하고요. 낙엽 때문에. 이제 국화리 저수지까지는 이렇게 쭉 내리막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아, 저쪽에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보입니다. 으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작은 리본이, 그러니까 이제 평범한 그 리본이 몇 개가 달려 있어서 길을 안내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특히 제초가 잘 되어 있지 않은 한 초여름 같은 경우는 그 우측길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가을이니까 찾기가 좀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쭉 무덤을 지나서 내려오시다 보니까 어우, 표지판이 세워져 있네요. 네, 어, 이렇게 새 건데 국화리 저수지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리본도 저렇게 잘 보이고요. 네, 이 국화 공동묘지 방향에서 빠져나오는 길만 찾으셨으면은 이제 국화리 저수지까지는 일사천리로 쭉 내려가시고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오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셨을 거고요. 참고로 이렇게 공동묘지 내려와서 국화리 저수지까지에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만 숲길이 참 아름다워요. 지금까지 숲길도 충분히 아름다웠지만 이 숲길 구간에서 또 힐링을 하시고 피톤치드도 많이 느끼시고 그리고 이렇게 생각도 좀 많이 하시고 이렇게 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 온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크게 어렵지도 않고 또 풍경은 풍경대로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길입니다. 어우, 풍경 좋죠. 이 맛에 길을 걷는 거 아니겠습니까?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이제 그 남산에서 남장대를 보고 국화리 저, 국화리 공동묘지를 내려와서 국화리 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녹조라떼가 살짝 있네요. 이 아름다운 저수지는 국화리 저수지여서 국화리에 당연히 위치하고 있고요. 굉장히 수량이 풍부하고 또 물고기도 많은, 낚시 몰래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거는 고려산이고요. 고려산에서 고비고개를 지나서 이렇게 혈구산으로 이어집니다. 이쪽 라인이 그 강화도에서 이렇게 종주, 산맥, 지맥 종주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애용, 애용을 하는 산들이에요. 루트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저도 고려산에서 혈구산까지 이어지는 그런 코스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국화리 저수지를 지나서 보이는 길로 내려가서 서문을 만나고 그 다음에 또 환상 트레일로 이어지도록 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화고등학교를 지나서 강화산성 서문으로 왔습니다. 네, 이 서문 주변에는 이렇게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약 한두 개 정도의 식당도 있고요. 그리고 뭐 주차장이나 아니면 저 운동장 방면으로 해서 이렇게 화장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용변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간단한 음식 혹은 식사를 하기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강화산성 성문들 자체가 전체가 다 보수공사 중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계속 길을 이어가도록 할 텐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강화산성 남문 같은 경우는 성벽을 따라서 올라가도 된다 했잖아요. 그런데 이 서문 같은 경우는 성벽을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서문 옆에 있는 이 도로, 마을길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정수장을 지나서 강화여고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누구에게나 강화나들길을 추천할 때 십오 코스를 추천한다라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바로 이제 곧 나타날 풍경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길을 특히 십오 코스에서 이 구간을 환상 트레일이라 불러요. 환상 트레일. 해외에서 트레일 풍경을 보다 보면 자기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이 쫙 펼쳐지는 그런 풍경이 나타납니다. 아름답죠. 보통 이제 어느 정도 약간 고지대에서 탁 트인 풍경에 길이 하나 나 있는 그런 모습이요. 그런 풍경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멋지죠? 정말 아름답죠? 그래서 제가 환상 트레일이라 부르고 또 십오 코스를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 너머로 숲 사이로 나 있는 황토길, 이런 트레일이 그 뒤로도 한참 지속돼 있어요. 하, 길을 걷는 맛이나 재미가 이런 게 아닐까 합니다. 사실 이 작은 핸드폰 카메라로 보여드리는 데에는 정말로 뭐랄까 한계가 있지만 꼭 한번 직접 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럴 가치가 있어요.
네, 그 오르막을 하나 넘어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태풍, 올해는 유독 태풍이 많았죠. 그 태풍 때문에 길을 거대한 나무가 막고 있네요. 이 부분은 이차 제가 강화 나들길이나 강화군청에 신고를 해서 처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토성 성벽 따라서 여기 능선처럼 길이 이어집니다. 바로 밑으로는 아까 일 코스와 십오 코스의 분기점을 제가 사진을 하나 찍었는데요. 은수리 숲길이 일 코스에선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에요. 바로 이 밑으로 그 숲길이 나 있는데 정말 고즈넉하고 평화롭고 그리고 녹음이 우거진 아름다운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제 십오 코스 이 위로 걷다 보면 그 은수리 숲길을 만날 수 없지 않느냐 하는데, 다행히 이 토성 성벽에서 내려가서 그 숲 구간을 따라서 같이 일 코스와 같이 그 북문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은수리 숲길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네, 은수리 숲길을 지나서 강화산성 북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은수리 숲길부터는 일 코스와 또 우리 십오 코스가 같이 함께 만나는 구간이에요. 강화산성 북문에는 화장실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 씻거나 아니면 용변을 해결하셔도 되겠고요. 관광 안내도와 더불어서 아무래도 이제 일 코스의 그 중요한 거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일 코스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화산성 북문의 성문을 따라 가지 마시고요. 그 북문의 그 우측으로 보이는 계단을 올라가서 이렇게 또 성벽을 타고 올라가서 북장대를 지나게 됩니다.
네, 북장대 성벽 위에 올라와서 좀 풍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염하 건너 땅은 모두 북한 땅이고요. 정말 손에 가깝게 잡힐 듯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는 저 산 등성이, 그 염하천의 산 등성이 쪽으로는 아마 연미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자, 지금 현재 그 북장대는 아직 복원 예정 중이고 공사를 시작하지 않았어요. 아주 남장대처럼 그렇게 장대 건물이 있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장대, 장대 하면 이제 공감하시겠는데, 장수가 이렇게 성벽에서 전황을 내려다보고 이렇게 지휘를 하는 장소입니다. 아주 이렇게 보통 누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북장대를 지나서 성벽을 따라 걷다 보면은 일 코스와 오 코스의 갈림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하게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일 코스로 내려가시면은 이 높은 산을 다 내려가서 전혀 다른 연미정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되돌아오는 부분이 굉장히 난감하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읍내 쪽으로 이제 보통 이제 십오 코스는 내려가서 동문을 만나서 끝나게 되는데, 중간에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성벽을 따라 걷다 보면은 그러면 읍내 쪽으로 내려가야지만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표지판이 하나 나와요. 바위 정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죠. 근데 이거는 강화나들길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려가셔도 큰일 납니다. 쭉 지나서 직진을 하시다 보면은 저어새, 강화도의 명물인 저어새 새가 이렇게 주둥이로 가리키고 있는 일 코스 지점이 나와요. 거기에서 일 코스와 십오 코스가 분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새 표지판이 나올 때까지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정면으로 보이는 산이 저희가 맨 처음 시작할 때 올랐던 남산, 그 정상에는 남장대가 있고요. 예, 사실은 살짝 놀란 게 코스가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아까 그 북장대 방면 저어새 쪽으로 해서 그 숲을 뚫고 내려가서 살짝 마을을 지나서 이렇게 내려오는 코스였는데, 이렇게 온전히 그 복원된 성벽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서 내려가는 거는 이 년 전에 코스하고는 분명히 바뀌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왔던 길도 다시 여러 번 가봐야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네요. 아까 그 갈림길에서 직진해서 계속 성벽만 따라서 걸으시면은 충분히 도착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분 좋게 친절한 고물상 아저씨한테서 레코드판도 네 장이나 사고, 그리고 드디어 최종 도착지 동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네, 아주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강화나들길 십오 코스 고려궁 성곽길을 다 돌아봤는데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한 오십 분 정도, 제가 아홉 시 한 이십 분 살짝 넘어서 이렇게 갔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약 한 세 시간 반 정도 충분히 쉬면서 걸었습니다. 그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상 없이 무사히 이렇게 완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남문까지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이제 가는 길까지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첫 번째 방송, 한국둘레길티비의 첫 번째 방송 강화나들길 십오 코스 고려궁 성곽길에 대한 답사 여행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